안녕하세요. 주님 알고 싶어요. 주알, 주알의 영패스터입니다. 주님 알고 싶어요라는 이름은 예전에 그 싸이월드 홈페이지를 운영했을 때 사용하던 제목이었는데 그래도 꽤 큰 인기였죠. 아마 기독교 카테고리에서 삼 위를 했을 거예요. <laughs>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들도 적지 않았고요. 기독교와 성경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과 질문들로 홈페이지를 가득 메웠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전에는 문자로 나누었던 교재를 이제는 이제 유튜브 동영상으로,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유튜브 동영상으로 우리 구독자님께 찾아뵈려고 합니다. 제가 뭐 교만하게 내가 알고 있는 거를 뭐 나누겠다 이런 게 아니라 같이 고민하고 공부해서 하나님께 함께 나아갑시다, 이런 취지인 만큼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보려고 합니다. 성경은 논쟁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게 아닙니다. 성경은 믿음을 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주화를 통해서 무언가를 알고 찾고 뭐 그런 것보다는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대하세요.